야, 여기 사람 사네.
야, 여기도 다 사람 사는 데야.
늙었어. 흰머리가 이렇게 다 죽나?
봐봐, 내가 한번 봐줄게.
<laughs> 너무 가까운 것 같은데.
아, 꽤 쌀쌀하다.
왜 이렇게, 야, 근데 복자 제일 추운 것 같아.
야, 여기서 그냥 술 한잔 해도 되겠다.
야, 남의 집인데 어떻게 술을 한잔 해.
야, 너는 뭐 남의 집에서 술 안 먹냐?
어, 난 잘 안 먹어.
남의 집에 얹혀 사는 주제에, 씨. <laughs> 죽고 싶어? <laughs> 혼만이 와카라엔.
오, 잘한다.
지금 시간은 여덟 시입니다. 교토에서의 마지막 밤, 지훈이 아는 분과 그 저녁 식사 겸 술자리를 하기로 해가지고 아까 왔던 둘러봤던 그 시장에 다시 도착을 했고요. 사마데스. <laughs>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でも、出てもいいですか？ 유튜브 とかで。
はい、全然大丈夫です。はい、何の問題もない。ノー問題。
몇 명이었지? 千、千、千、千二百人ぐらい
천이백?
千二百、あ、あ、
しかいないんで。
あ、はいはい。
頑張れ。ファイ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うまくできたら、これ、なんか後でおごってください。
はいはいはいはい。
え、普段は何の仕事してるんですか？普段は。
あ、俳優です。
俳優さん？あ、アクター？
はいはいはい。塩、塩連れ。
ベースとして
うん。
ああ、はいはい。
あ、すごい。もう長いんですか？
じゅうさんねんぐらいやってて。
すごいね。
はいはい。
あ、そうなんや。あの、YouTube とかは、あの、給料とかお金は入るんですか？
ああ、お金。
いちまん円ぐらい。
あ、それぐらい。あ、おこ、お小遣いやな。お小遣いみたいな感じ
いただきます。
<laughs> で。どうぞ。
うん。
プリプリね。
うん。
大丈夫？ オーケー？
あ、大丈夫。
大丈夫？
Little spicy.
スパイシー。あ、そうそうそう。
はいはいはい。
相変わらず元気でしたか？
仕事はハード。仕事はハードやったけど、 <laughs> 元気でしたよ。
よかったです。
どうでした？大丈夫でした？
人生がハードだった。
人生がハードやったな。まだ若いから大丈夫や。え、結婚はしてる？
いや、知ってない。
あ、してない。あ、二人とも独身か。
はいはい。
でもよかったね。あの、玄ちゃんのところで。
はいはいはいはい。
ねえ、よかったね。
ソジュ먹 소주
はいはい。
ロック、炭酸、水割り、お湯割り。
뭐가 좋아? 로크 미주아
ロック。
ロックロック
ロック、はい。
이거 그거다. 아까 산 거 쿠로 쿠로키리시마.
黒霧島、黒霧島を、のロックをみっつ。
ああ、はいはい。
이게 제일 서민적인 술.
強いね。さすがやな。
なんかボトル頼んで飲みました。
うん。えー、あれ、韓国の焼酎はジンロ、ジン、ジンロ焼酎やったっけ？ジンロ焼酎やね。
進路、처음처럼 참이슬로.
참이슬, 참이슬.
チャミスル、あ、チャミスルか。
ああ、はい。
最近まあいろんなブラン、ブランドができて飲んだものを飲んで <laughs> まあ味は全部一緒でこのラベルだけラベル間違った。
チャミスルも美味しいね。あれ。でしょ。あ、それが、それがいい。ラベルが
이거 좀 얹어서 먹어야 돼. 간장
얹었어.
大根、大根ね。
아, はい。
大根。
무, 무 간 거.
おいしい。
でもなんか週末になんかサッカーしてると毎週
いや、毎週じゃ毎週じゃ。月にいっかいあればっていう。
日曜日ですか？
日曜日。
あ
なん、なんだよ。
そうそうそう。何も味なかったもんな。
なんか機会あったら
ああ。
うん。
まあサッカーしたいです。
いいかもね。え、サッカーもしてたの？
はいはい。
あ、してたの？あ、あ、苦手。
でもでもでもなんか苦手なので、はい。でもなんか一生懸命やって。
一生懸命。うん、あんまり苦手やけど、あの、一生懸命な。体動かすのがええやん。体。一緒。え、でもさんじゅうごでしょ？
はいはい。あの二人も筋肉ない、筋肉全然ないです。
え、そんなことないでしょ。
筋肉근육 없잖아 우리.
全然ない。
<laughs> 성함이 이제 미키야키
아, 미키야키 형님 이런 건 없고요.
うん、うん。どっちでもいいよ。あの、
형님 없어.
아, 없어.
ミッキーでミッキーで、ミッキー、ミッキーでいいよ。
아, ミキさん。
ミッキー、ミッキーさん、うん、ミッキーさん。
ミキさん。はい、お願いします。
お、お名前何だっけ、ごめん。
제진。
チェンジンさん。ジ、ジンさん。
はいはい。
えー、焼酎。えー、えー、ジャパニーズ酒、ワイン、ハイボール、ハイボールって何やろ。ハイボールって知ってる？
너 괜찮아?
하이볼.
あ、はいはいはい。はい。
ハイボール知ってる？
すいません。すいません。
あ、今忙しい、
い
あ
忙しい、忙しい。
ごめんなさい。
いやいや。
나 한국 사람이 급해가지고.
すんません。
あ。ああ、はい。
ありがとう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、すいません。
おおきに。
おおきに。ありがとう。
ありがとう。
イコ、イコールありがとう。
ああ、はいはいはい。
おおきにありがとう。
おおきに、おおきに。
<laughs> ソン・フンミン、あの、パリ・サンジェル、パリ、パリのいい感じか、いい感じの、それがバチバチ。
ああ、いい感じ。ああ、ああ、テーブルテニス。
テーブルテニスでメンタルが落ちた。
チームスポーツだからね。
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。
ああ、ティームスピリットありません。
うん。ね。
어,
いや、いや、まあ一つやっぱり何かが潰れると、
はいはい。
다 무너진다.
ああ、はいはい。
나한테 hi라 그래. <laughs> 복근이 hi hi 때.
ごめん、ごめん、ごめん、ごめん。
나, 나 한국 사람인데.
うん、うるさい。
うるさい。
うるさい、うるさい、うるさい。
うるさい。
<laughs>
왜 일본 사람들이 왜 すいません 많이 하는지 너도 이해, 이해되지?
어, 어, 습관적으로 나오게 되네.
이게 된다니까 이게. 그치 그치 그치.
어.
근데 이게 그냥 뭐 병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돼 사람이 그러다면.
약간 이 느낌이야. 우리나라로 치면 아, 잠시만요.
어, 맞아 맞아. 나는 한국에서 그런 걸 많이 했으니까 원래.
너는 근데 다 가식이었잖아.
すいません.
<laughs>
너무 좋지 않냐? 술 다 마셨어 벌써.
아, 아까 이거 술 너무 빨리 먹으니까 배불러가지고 여기까지 찬 거야. 아, 네, 지금 일 차를 끝내고 저는 일본어를 많이 못해가지고 별로 막 큰 얘기를 못했는데 아무튼 그냥 재밌게 잘 놀고 있습니다. 하, 술 너무 잘 드시네요. <laughs> 제가 좀 취한 것 같아가지고 지금 이 차에서 제대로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아, 너무 좋으신 분 같습니다. 마지막 밤이 정말 재밌게 흘러가고 있네요.
난다로나.
뭐라고? 나니?
なんか近々しかもしれないけど。 너가 근데 일본 노래 알면은 너가 부르는 노래 많을 텐데. 야, 일본 노래 높아. 나 못 불러 그래서.
안 높아. 너 족밥이잖아. 족밥!
지랄이야.
오키니.
야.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?
너무 못생겼다.
지랄이야.
후! 스고이네. 내가 내가 뭐 내가 계산할게.
오키니. 아이씨.
뽀삐 뽀삐 뽀 뽀삐 뽀. 아, 안녕하세요. 아.
ありがとう。私もあんなよ。またね。
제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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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이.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야, 라이브 그거 라이브 라면. 야, 라이브 먹고 가자. 나 없어 나라가. 나라가 없으면 알겠어 너는.
야, 근데 쟤네 착하다, 그지?
착하다.
<laughs> 착하라. 헤이 보이 다시. 야, 근데 이렇게 너무 취하면 좀 꼴보기 싫은 거 알지?
맞아.
근데 지금 나온 거 잘한 거야. 거기서 더 버텼잖아? 그럼 너 완전히 그냥 뒷방 늙으냐?
지랄이야 또. <laughs> 씨발.
<laughs> 너 여기 야, 그렇지 않냐?
아, 그건 내가 알아서 해. 야. <laughs> 아, 이거는 이거는 근데 너무 가까 카메라 가까웠어.
<laughs> 야, 그렇지 않냐? <laughs> 리정 딱 신나는 노래.
리중 딱. 야, 뭐 먹자.
야, 배고프다.
<laughs> 어, 나왔다. 야, 나, 나, 나 나왔다.
아, 가져와봐.
야, 니거 나왔다.
국물이 맛있는데?
맛있어? 아, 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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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, 가나.
교토에서의 마지막 그 밤이
개인정보가 제일 중요해, 인생에 있어서.
야, 너 그렇게 헛소리 할 거면은 평생 나가서 살아.
나 배부르고 족같으니까 오늘 그냥 샤워도 안 하고 잘 거니까 닥치고 그냥 이불 깔아.
<laughs> 야, 왜 맨날, 왜 맨날 너 하고 싶은 대로만 하냐, 진짜.
이불 깔으라고. 소낭양. <laughs> 나 솔직히 일본에 태어났어야 되는데 사실.
너 일본 싫다며.
아이 씨발 싫다는 게 아니라 내 말이 그게 아니라.
아니, 그렇게 욕할 거면 누가 못해. <laughs> 니 일본 산다고 뭐 유세 떠는 것도 아니고. 난 너 외국에서 이렇게 취한 꼴 보, 보면은 아.
야 카메라 치워. 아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? 카메라. 그만 찍지 이제.
알았어.
카메라 꺼라 진짜.
알았어.
아 일본 냄새 나지. 일본 냄새 나지 여기서. 확실히 근데 일본 냄새 난다 밖에서. 오마이 난다래.
왜 때리는 거냐고, 미친 새끼야.
그가 오늘 때 그래.
아. 오이시.
모이시잖아요. 그래.
야, 이 새끼야. 이제 저희는 교토에서의 마지막 밤을 잘 보내고 이제 잔다 그래.
난다 그래.
자려고.
준비 그래.
<laughs> 부디 좋은 밤 되시고 일본 무지성 여행기를 봐주셔서 감사하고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편에 만나요. 제발!
어?